셋. 잘 들리시나요?
예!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나무당 광주광역시당 위원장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나무당은 송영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세계 최초로 옥중에서 창당한 정당입니다.
음흠.
시작은 정치검찰 해체당이었는데요. 중앙선관위가 정치검찰 해체당이라는 명칭 사용을 불허해서 소나무당이 탄생되었습니다.
음흠.
희대의 사기꾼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불기소 처리했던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는 직접 증거가 하나도 없는 송영길 대표에게 무려 징역 구 년이라는 구형을 했습니다.
개놈 새끼들.
삼권 분립이 침해받지 않도록 헌법적 통제를 위한 헌법 제칠십오 조 포괄위임 금지 원칙, 검찰개혁의 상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을 위한 검찰청법 제사 조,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한 증거는 배제한다. 형사소송법 제삼백팔 조 위법 수집 증거 배제 원칙, 이 세 조항을 윤건희 검찰 독재 정권은 정면으로 위배하고 농락했습니다.
음. 음흠.
바로 그 대표적인 사건이 송영길 대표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와 기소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사법부에 촉구합니다. 윤건희 정권 정치검찰의 위헌과 불법을 바로잡기 위해서 송영길과 이재명에 대한 정치검찰의 정적 죽이기 공소 자체가 원천무효임을 인지하고 무죄 판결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음.
조국 대표께서 민주당의 검찰 사법 통과를 촉구하셨는데 그 이전에 검찰청법 제사 조 검수완박법이 개정 취지와 목적에 맞게 시행될 수 있도록 강력한 의지를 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정적 제거에 혈안이 된 검찰 독재 정권, 지금 당장이라도 끝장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전 국민의 연대투쟁으로 하루빨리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립시다.
음. 좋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민생 회복이며 평화이자 경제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소나무당 송영길 대표와 저희 당원들도 정치검찰 해체와 윤석열 즉각 끌어내리기에 총력으로 함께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구호로 발언 정리하겠습니다. 끝장내자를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국헌문란, 법률위반, 정치검찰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국정농단, 비선실세, 김건희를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나라가 위태롭다! 윤석열을 즉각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유튜브 송영길 티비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와!